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 삼 면에 있습니다. 받들어 읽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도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뒤돌아보면서 참 다사다난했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십이월 한 달 동안 그놈의 그 내란 사태 때문에 얼마나 우리나라가 힘들고 어려웠는지 모릅니다. 자, 그런데요. 왜 이런 어려운 일이 벌어졌냐? 한마디로 이제 아집 그리고 탐욕이 열매를 맺었기 때문에 그 아집과 탐욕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사단이 벌어지고 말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어떤 아집입니까? 자기가 잘못하고서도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끝까지 나는 잘했다고 우기는 이것이 바로 아집입니다. 그죠? 나만 잘되고 나만 감옥에 안 가고 내 부인만 이제 감옥에 가지 않고 이러면 된다고 생각하는 나만 생각하는 탐욕이 결국에는 그 탐욕의 열매 때문에 나라와 백성들이 고통을 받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고 있는 헤롯의 모습이 딱 그런 모습이에요. 제가 이 성탄절과 주현절. 이 성탄절과 주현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시고 공생애를 살기, 사시기 전까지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탄절 첫 번째 주일로 이제 예수님의 아주 갓난아기 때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오늘의 본문 말씀을 정했어요. 자, 그런데 오늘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상고하고 묵상하면서 바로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에 우리나라의 모습이 바로 오늘 내가 읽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눠가는 이 말씀과 딱 맞아 떨어지는 그런 말씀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요, 아주 비참하고 처참하고 아주 극악무도한 일이 벌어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마치 십이월 삼일 날 우리에게, 우리 백성들의 목구멍을 향해서 총부리가 겨눠졌던 것과 똑같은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무슨 일이냐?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나니까 이제 헤롯 대왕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동방 박사들에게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을 나에게 알려다오. 그리고서 베들레헴으로 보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동방 박사들에게 헤롯이 아이를 죽이려고 하니까 딴 길로 해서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라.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딴 길로 갔어요. 헤롯이 이제 이제나 저제나 그 동방 박사들이 와서 예수님이 계신 곳이 어딘가 그것을 알려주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하루가 지나도 이틀이 지나도 일주일이 지나도 도대체 동방 박사들이 다시 돌아오지를 않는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 내가 이 나라의 왕인데 이 나라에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고 하니 차라리 그 왕 죽여버려야지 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떻게 죽이나? 내가 알지 못하잖아. 그러니 어떻게 해야지 돼? 두 살 되지 않은 남자애들은 모두 다, 모두 다 죽여버려. 그리고 이스라엘에 살고 있는 두 살 되지 않은 남자아이들을 싹 죽여버렸어요. 이런 천인공노할 그런 못된 왕이 어디 있습니까? 왜 그랬어요? 욕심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나 말고 누가 왕이 돼? 그리고 내 아들이 아니고서 나, 나한테서 누가 이제 왕위를 물려받을 수 있어? 어떤 놈이 도대체 이 나라의 왕으로 태어났다는 거야? 탐욕과 아집 때문에 결국에는 이스라엘의 그 아무 죄 없는 두 살 이하의 어린아이들이 싹 목숨을 잃고 말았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 이 한 사람의 아집과 그리고 탐욕이 얼마나 엄청난 비극을 갖고 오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자, 그렇다고 그 아집과 탐욕의 일들이 결국 이루어졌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헤롯의 그 이 못된 짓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셉에게 말씀하셔요. 얘야, 헤롯이 지금 예수를 죽이려고 하고 있다. 그러니까 너는 빨리 일어나서 마리아와 함께 애굽으로 피신해 있어라. 그리고 거기서 이 못된 왕 헤롯이 죽을 때까지 살다가 내가 이 헤롯이 죽고 나면은 이야기해 줄 테니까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결국 요셉과 마리아와 예수님은 애굽으로 이미 피신을 했고 애꿎은 아무 죄 없는 어린아이들만 결국에는 죽음을 당하고 오늘 본문 말씀 이 십팔 절에 있는 대로 이 라마의 슬피 우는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왜? 모든 아이가 다 죽었으니 이스라엘은 거의 모든 집안이 다 초상난 집이 되고, 되어, 되어버리고 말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헤롯왕을 바라보면서 오늘날 나 자신의 모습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무슨 얘기예요? 나는 헤롯왕처럼 그렇게 아집, 고집불통, 고집덩어리가 되고 있지는 않은지 자신을 한번 살펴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이 헤롯 대왕처럼 탐욕 덩어리, 아주 내 욕심만 그냥 꽉 움켜잡고 다른 것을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 그런 진짜로 불쌍한 심령이 되고 있지는 않은지 자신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나는 과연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지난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내가 내 고집, 그것을 꺾지 못해서 하나님을 혹시 이겨먹으려고 하지는 않았는지 여러분 한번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헤롯은 하나님을 이겨먹으려고 했어요. 자신의 욕심 때문에, 자신의 탐욕 때문에 하나님을 이겨먹으려고 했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이 메시아 구세주를, 왕을 이 땅에 내려보내 주셨는데 그것을 거느리고, 거스리고 이제 그 아이를 죽이려 했다는 것이죠. 자신의 탐욕 때문에, 자신의 욕심 때문에, 자신의 아집 때문에 결국 하나님을 이겨먹으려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됐습니까? 오히려 크나큰 죄만 짓고 자신의 원했던 바는 이루지 못했어요. 두 살 이하의 어린아이들을 다 죽여버렸지만 결국 자신이 죽이려 했던 예수는 결코 죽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지 돼요. 내가 나의 아집과 나의 탐욕 때문에 결국 하나님을 이겨먹으려고 하면 결국 오히려 내가 망해버리고 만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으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은, 하나님, 나의 이 고집불통 아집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무릎 꿇고 순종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의 삶을 고쳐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지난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혹시 내 욕심만 채우려고 그렇게 아등바등 살지 않았습니까?
혹시 그랬다면 하나님 저를 고쳐주십시오. 내가 이 탐욕을 버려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나누고 베푸는 삶, 손 내밀 수 있는 삶, 이해해 줄 수 있는 삶, 용서해 줄 수 있는 삶, 이런 삶으로 변화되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이 가능해져야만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엄청난 은혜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인간의 탐욕과 인간의 고집, 인간의 이 교만함이 결국 인간을 망쳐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인간에게 닥쳐온 첫 번째 죄, 그로 말미암아서 에덴의 낙원을 잃어버리고 죄악 속에 빠져서 죽음의 길을 갈 수밖에 없게 된 첫 번째 죄가 무엇이었습니까? 욕심이었어요. 교만이었어요. 예. 그 전까지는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내가 하나님과 똑같아질 수 있다는 마음이 탁 마음에 자리 잡고, 그래, 내가 하나님과 똑같아져야지, 이런 욕심, 탐욕, 어? 그것 때문에, 그 마음 때문에 결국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바라보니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나를 하나님과 똑같은 존재로 만들 수 있을 만큼 아름다운 열매였다. 그렇게 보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저하지 않고 그 열매를 따서 먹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 인간의 탐욕과 고집이, 교만함이 결국에는 인간을 파멸로 이끌고 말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을 사는 우리가 바로 이렇게 탐욕을 부리고 나의 고집을 꺾지 못하고 하나님을 이겨먹으려 하고 내 생각대로만 살려고 한다면 결국에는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외면당하고 그리고 불쌍한 존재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이 탐욕을, 욕심을 담대히 내 삶 속에서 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돈에 대한 욕심, 자식에 대한 욕심, 삶의 이 기쁨에 대한 욕심, 오락에 대한 욕심, 이런 욕심들이 자꾸만 내 삶을 좀먹을 때에 결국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점점 점점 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어떤 사람이요, 마음속에 딱 고집이, 탐욕이 생기기 시작하면은요, 오직 그것만 보입니다. 옛날에 한 국회의원이 있었어요. 이 국회의원이 회의하는 도중에 열심히 핸드폰을 갖고서 뭐를 했어요? 그게 딱 걸렸어요. 근데 이, 이 사람이 뭐를 하고 있었느냐? 국회의원으로서 회의를 하고 있는 도중에 이, 이 비트코인이라고 이런 이제 가상자산 그거 사고팔고 하는 거를 하고 있었어요. 자기는 지금 국회의원으로서 회의를 해야지 되는데 회의하는 도중에, 예? 회의는 하지 않고 핸드폰으로 그거 사고 사는 거 주문 놓고 파, 파는 거 주문 놓고 이런 거 하면서 이제 거기에 빠져 있었다는 것이에요. 무슨 얘기예요? 욕심. 재산에 대한, 재물에 대한 욕심. 이것 때문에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거기에 빠져 있다가 결국 국회의원도 자진사퇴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요, 많은 사람들이요, 그 주식에 빠지면은요, 여러분 주식에 너무 빠지는 거 안 좋아요. 주식에 빠지면은요, 사람들이 폐인이 됩니다. 폐인.
그래가지고 이제 맨날 그 내가 산 주식이 십 원 오르나 이십 원 오르나 이십, 뭐 백 원 떨어지나 뭐 오십 원 오르나 이것 때문에 맨날 그 옆에 앉아 있다는 거예요. 다른 거 생각도 안 해요. 자기가 회사를 다니면서도요, 회사에서 예? 자기 사물을 보는 게 아니라 맨날 핸드폰 갖고서 내가 산 주식이 이게 오르나 내리나 그것만 찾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탐욕, 욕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의 삶 속에 있는 이 욕심을 버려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내 그 삶 속에 무엇을 채워넣어야지 돼요? 예? 무엇을 채워넣어야지 돼요? 하나님을 채워넣어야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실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예? 이런 것을 자꾸만 생각하고 나의 마음속에, 삶 속에 그것을 채워 넣어야만 결국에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성공하는 인생, 복된 인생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내 고집에 빠져서, 내 욕심에 빠져서 하나님을 외면할 때 결국 우리의 인상, 인생은 불쌍한 인생의 나락으로 떨어질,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탐욕과 아집에 눈이 멀어서 이제 엄청난 죄악을 지을 수밖에 없었던 그 헤롯 대왕과 같은 길을 걸어가는 그런 성도들은 절대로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쳐 주셨잖아요. 매 순간 어려운 사람, 불쌍한 사람들을 돌아보아라. 여러분, 내가 고집이 세고 내 탐욕에 쪄들어 있으면은요, 어떻게 어렵고 힘든 사람, 불쌍한 사람들을 돌아볼 수가 있겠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렵고 힘든 자, 병든 자, 갇힌 자, 고아와 과부 이런 사람들을 돌아보라고 하신 말씀 속에는요, 내 탐욕과 내 고집을 꺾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라 하는 그런 명령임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를 마감하면서 우리 삶 속에 있었던 이 헤롯 대왕과 같은 모든 탐욕을 담대히 버릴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헤롯 대왕과 같은 그런 아집, 나만 옳고 나만 이제 살면 되고 나만 이제 모든 것을 누리면 되고 나만 최고 높아야 되고 하는 이런 아집과 고집불통을 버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가? 이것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하나님 앞에서 복된 성도, 자녀들이 다 잘 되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내게 있는 이 모든 아집과 탐욕을 담대히 버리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런 삶을 내 삶 속에 담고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바라보면서 저희가 이제 탐욕과 아집에 쪄들어 살고 있던 그런 헤롯 대왕과 같은 삶은 아니었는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제 내 모든 아집 다 버리고 내 모든 탐욕 다 버리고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된 삶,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모든 걸 온전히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